안녕하세요. 클라씨의 채원입니다. 공연예술 여섯 개 부분에서 칭찬할 만한 작품을 선정하는 이데일리 문화대상이 어느덧 올해로 구 회째를 맞이했는데요. 오는 십일월 이일 세종문화회관에서 열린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부문은 연극 부문 최우수상 후보작입니다. 첫 번째 후보작은 극단 창작조직성찬파의 반쪼가리 자작입니다. 전쟁에 참여한 청년 메다르도 자작이 포탄에 맞아 육신이 선과 악 각각 반쪽으로 나누어져 돌아와 마을을 통치한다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담아냈습니다. 인형극 등을 활용해 원작의 우화적이고 환상적인 느낌을 무대 위에서 창의성 있게 펼쳐낸 수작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 후보작은 극단 여행자의 베로나의 두 신사입니다. 이 작품은 신사가 되고 싶은 두 청년의 사랑과 우정이 서로 얽히면서 배신과 음모, 그리고 용서와 화해로 이어지는 코미디 극이라고 하는데요. 여배우들이 주축이 되어 극을 이끌어 나간다는 점과 셰익스피어의 원작을 읽어내면서도 작품의 다층적 면모를 심층 있게 조명했다는 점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세 번째 후보작은 극단 코너스톤의 조치원 새가 이르는 곳입니다. 햄릿의 숙부인 클로디어스가 왜 햄릿의 아버지를 살해했는가 란 질문에서 출발했다는 이 작품은 한국 연극계의 패러디 연극을 정착시킨 투지와 함께 연출자가 연출적 역량을 지속적으로 집요하게 파고들어 발전시킨 작품이란 호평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나볼 네 번째 후보작은 극단 돌파구의 더블 엑스라지 레오타드 안나수이 손거울입니다. 이천십오 년 초연 이후 시대의 특성에 맞게 지속적으로 발전된 이 작품은 젠더, 청소년, 임대 아파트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입체적인 인물들의 다채로운 연기와 연극 언어를 더한 연출력으로 대한민국의 현재를 갈무리하여 보여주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연극 부문 후보작 네 작품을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과연 어떤 작품이 최우수상의 영예를 안게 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수상작으로 예측되는 작품이 있다면 지금 바로 댓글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연극 부분 최우수상 후보작을 소개한 클라씨의 채원이었습니다.